지금 완전히 스스로 흡수가 돼서 가라앉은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. 이렇게 충분히 가라앉은 거를 보실 수 있으십니다. 네, 손으로 억지로 밀어서 흡수시키려고 하면 절대 안 된다는 거. 네, 이렇게 물을 받아서 쓰레기통이라든가 넓은 통에 물을 받아서 물이 잔잔해졌을 때 오아시스를 살짝 띄어서 스스로 가라앉을 때까지 기다리는 게 가장 중요하겠습니다. 완전히 흡수했을 때 작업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오아시스가 완전히 가라앉으면 물을 다 머금게 됩니다. 그럼 이제 건지셔서 커팅해서 시작하시면 되겠어요. 커팅한 조각을 이제 25조각을 준비를 해서 여기 담아서 여기다 물을 부어 놓으려고 합니다. 물을 부어 놓으면 이제 물이 더 흡수가 잘 되겠죠? 네, 그러면 건져서 컵에 꽂아서 바로 작업할 수 있도록 준비합니다. 오아시스를 띄웠습니다. 그래서 지금 가라앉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. 흡수가 되는 모습입니다. 네, 서서히 가라앉으면서 완전히 물속에 잠겼을 때 컵 사이즈에 맞는지 확인하셔서 이 정도 들어가고 약간 올라오면 작업하기가 편하기는 하겠습니다. 꽃을 꽂기가요. 네. 오아시스 칼이 없으실 경우에는 빵칼을 이용하셔도 빵칼로도 무난하게 잘리니까요. 네, 빵칼로 쉽게 구할 수 있는 것으로 대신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물 먹은 오아시스 선이 보이시죠? 네, 여기 3분의 1입니다. 오아시스 3분의 1. 오아시스 칼을 이용해서 이렇게 잘라줄 수 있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자르고 여기도 한 번 더 이 정도 선 한번 그어주시고요. 자, 이렇게 오아시스 자릅니다. 네, 그러면 오아시스 한 그 긴 조각에서 이런 조각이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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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6조각이 나올 수가 있겠죠? 네, 이 한 조각, 6분의 1 조각 정도면은 이 컵 안에 들어가겠습니다. 컵 안에 들어가는 오아시스 작업, 밑에 부분이 좁으니까요. 네, 모서리 부분을 이렇게 잘라냅니다. 잘라내시면 아래 부분이 모서리가 좁으니까 이렇게 들어가는 모습으로 이렇게 해서 아이들이 작업할 수 있도록 조각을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. 오아시스를 모두 사용한 후에 버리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아시스가 이렇게 젖어 있는 상태에 이렇게 꽃을 다 꽃을 다 사용하고 버리실 때 오아시스가 친환경적인 것은 아닙니다. 그죠? 아시겠지만 친환경적이진 않고 또 좋은 연구해서 좋은 제품이 나오겠지요. 오아시스는 회사의 이름입니다. 네, 원래 플로럴 폼이라고 하죠. 플로럴 폼의 종류, 하나의 종류인 게 오아시스지만 대체적으로 오아시스라는 브랜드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이런 플로럴 폼을 오아시스라고 부르는 거고요. 자, 물을 먹은 이 버릴 때 네, 물을 빼서 버리시면 되겠어요. 자, 이거 꾹 짜보겠습니다. 네, 오아시스를 버릴 때 물 먹은 오아시스 꼭 짜보겠습니다. 자, 꼭 짜면 이렇게 물이 흐르죠? 네, 꼭 짭니다. 자, 꼭 짜면 부피가 줄어들죠? 네, 부피가 물을 빼고 이게 물을 다 뺀 이 오아시스를 버리시면 되겠습니다. 통째로 버리시면 부피가 너무 크죠? 네, 그러니까 물을 빼고 버리신다는 거, 버릴 때 방법입니다.